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 나입니다. 어, 계속해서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좀 함께 살피기를 원하는데요. 오늘은 갈라디아서 육 장 말씀인데 육 장 칠 절 이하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이하, 자주 말씀드리지만 영상만 보지 마시고 성도님들도 영상을 보시고 난 뒤에 꼭 자신의 성경책을 찾으셔서 <clears throat> 그 말씀을 스스로 읽고 영상의 내용을 생각, 되새기시면서 묵상하십시오. 그래서 알고 끝나지 마시고 그 말씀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유익이 있습니다. 성경은 물론 이게 제가 함부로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그동안에도 이제 한 차례씩 말씀을 드렸는데 읽는 것 자체만으로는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뭐 몇 독을 하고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성경을 읽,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거는 그리스도인의 성도의 삶의 덕목이고 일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목적이 있죠. 그 목적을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 이것은 수단입니다. 무슨 수단이냐? 그러면 목적이 무엇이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만지고 뜻을 만져서 머리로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결국은 그 말씀 자체가 나의 삶에 적용이 되는, 우리는 그런 말씀의 사람이 돼야 됩니다. 이것이 목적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목적을 위해, 이것이 목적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성경을 읽는 것, 수단, 다시 말씀드리지만 수단입니다. 그런데 맹목적으로 성경을 그저 읽기만 하면 수십 독을 하건 수백 독을 하건 유익이 없어요. 대표적인 예가 저에게는 멀지도 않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그렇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미 한 이십 년 정도 전에, 그러니까 제가 한 스무 살 정도 됐을 때, 그때 이미 성경 백 독 이상이 된 사람이었어요. 지금은 대체 얼마나 더 성경을 읽었을지 제가 예상도 안 됩니다. 그럴 정도인데 저희 아버지는 자신의 의에 사로잡혀서 결국은 미혹돼서 눈이 가려지고 귀가 멀어서 만민중앙교회에 미쳐 돌아가는 사람입니다.
병들고 이제 완, 이제 늙으셔서 이제 본인의 그 속의 성질이 좀 꺾이실 때도 됐다 생각이 되면서도 여전히 본인은 본인의 믿음, 본인의 믿음, 본인의 의를 쫓아 본인의 표현으로는 그 이재록을 목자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그 단체 사람들은, 저는 교회라고 인정하지도 않습니다만, 하여튼 목자님, 목자님 하면서 저희 아버지는 주머니 안에 그 지갑 안에다가 그 이재록 씨 사진도 가지고 다니고, 그리고 그 교, 아마 그 단체에서 그 만민중앙 교회라고 하기도 그러네. 만민중앙 단체에서 판매를 하는 손수건이 있어요. 그거를 돈 주고 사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그걸 돈도 없는 사람이 나라에서 기, 그, 기, 그 기초생활수급자로 해줘갖고 겨우겨우 살 수 있게 감사하게 나라를 통해서 혜택을 받고 있는데, 그걸 사가지고, 그거를 돈 주고, 그거 적어도 제가 보기에는 만 원 이상은 할 것 같거든요. 손수건 못해도, 그리고 무슨 타이틀 붙여갖고 팔면은 적어도 만 원 이상 팔 거 아닙니까? 그냥 시장에서 막 사는 거 아닌 이상. 그 돈을 주고 그걸 사가지고 가지고 다닙니다. 이재록이라는 사람, 사람이 본인 말로는 그냥 목사님이라고 하지, 하지만 겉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제삼자가 보기엔, 저나 저희 가족들이 보기에는 이미 미쳐 돌아가는 정도가 한참을 지났어요. 그리고 몇 차례 저희 집에 와서 분란을 많이 일으켰던 사람입니다. 너무 길어지니까 이처럼 수백 독을 한 저희, 그러니까 정확하게 수백 독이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다. 이미 일단 이십 년 전에 백 독 이상은 확실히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도 자신의 의가 자기의 중심이 돼서 성경을 읽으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는 것 자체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을 오늘 서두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기도하시면서 성령님을 의지하시면서 성령께서 나의 양심 가운데 이 말씀을 진리의 빛으로 비추어 주시길, 그래서 내가 이 말씀을 먼저는 깨달아 알게 하시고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기까지가 우리에게는 중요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좀 서두가 길어졌지만 이 부분 다시금 꼭 상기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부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인데, 어, 요, 저는 이제 많은 분은 아니지만 이제 고센티비를 구독하시는 성도님 중에 몇몇 분과 한 번씩 이제 통화는 자주 안 해요. 통화는 거의 할 일이 없고 문자로 한 번씩 이제 안부 여쭙고 뭐 인사 나누고 좀 그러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쩔 때는 이제 통화를 할 경우도 있고, 이제 어떤 분은 제가 조금 이제 제가 부족하지만 상담을 좀 해드릴 일이 있어서 한 번씩 이제 만날 때가 있어요. 어제도 이제 그 성도님이 저희 동네를 오셨는데, 저는 제가 그 식사 대접을 하려고 했는데 좋은 거는 못 사드리더라도 짜장면이라도 제가 사드리려고 그랬는데, 또 감사하게 그 매번 어떻게 그 자신이 얻어먹기만 하냐면서 또 어제는 또 성도님이 또 식사를 또 사주셔서 저는 감사하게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그, 그분하고 같이 마시려고 편의점에서 커피 그 하나씩 사가지고 마시고 이제 대화를 나눴는데, 이 성도님이 이제 자주 이제 몇 번에 걸쳐서 말씀하셨던 이제 본인의 괴로운 심정, 본인의 괴로운 마음을 말씀을 하시는데, 함축적으로 얘기하면 이거예요. 변화되지 않는 자신의 모습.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 저도 이제 이분에게 이제 오해하지 않으시도록 이제 부연 설명을 이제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예수를 믿는 게 아니다. 이제 이런 의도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나 항상 고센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들을 정죄하려 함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령 안에서 이것이 성령에 속한 것인가 육에 속한 것인가를 성령 안에서 판단을 하고 그것을 성도님들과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들으실 적에 기분이 언짢으실 수는 있지만 그것이 결국은 저와 성도님들의 유익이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근데 이 성도님께서 나름대로는 참 오랜 시간 기도도 많이 하시고 기도를 안 하신 분이 아니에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저보다 나아. 그런 면으로만 치자면. 기도도 하시고 말씀 자꾸 가까이 하시면서 말씀도 읽으시고 나름대로는 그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 이분이 이제 이 성도님이 영상을 보셔서 뭐 솔직히 기분이 질-, 유쾌하지는 않으실 말이지만 저는 이분을 볼 때마다 성도라는 느낌을 못 받아요. 그냥 교회를 다니는 건 알겠는데 성도라는 느낌이 안 들어요. 아, 무슨 성도는 뭐 유별나게 다른가요? 유별나게 다르진 않은데 달라요. 그리스도인은 정말 성령을 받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성령을 쫓아 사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과 비슷합니다. 또 어떤 면에서는 똑같아 보입니다. 평범해요. 유별나지 않아요. 그런데 평범하지만 비범해요.
그것을 보면은 대화를 하고 그 사람의 삶을 보면은 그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열매는 눈에 안 보이는 게 아니에요. 드러나요. 그런데 저는 이 성도님이 볼 때마다 참 아시, 저도 이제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마음의 갈급함이 있으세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싶고, 그리고 정말로 성령님을 근심시키는 게 아니라 성령을 쫓아 살고 싶고, 그야말로 그리스도인으로 옷 입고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기를 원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이 이제 고민하시는 게 늘 어떤 면에서는 죄도 반복해서 짓고, 다 여러분들께서 공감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얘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이 예를 드는 겁니다. 반복되는 죄라든지, 내가 교회를 다니고 그리스도인인데 계속해서 변화가 되지는 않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서 모순을 느끼는 거예요. 겉과 속이 다른 듯한 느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스스로에게, 본인은 이제 그런 표현은 안 쓰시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미 스스로를 정죄하고 계신 거예요. 그게. 그래서 참 그 모습을 볼 때 안타깝습니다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인생의 과정입니다. 이런 과정이 필요해요. 믿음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믿음이라는 건 먼저 듣고 머리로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전도를 한다고 해서 저와 여러분이 직접적인 계기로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전해질지 안 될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건, 저는 다른 면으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아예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요런 방면의 귀한 사역도 있고, 저의 사역의 방면은, 고센티비의 사역의 방면은 특히나 주된 대상이 이제 예수님 다시 오실 때가 가까운 것은 저 또한도 동의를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매우 가깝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분들 중에 종말론과 음모론 자체에 심취해서 정작 중요한 것을 놓쳐가고 오히려 믿음의 길에서 탈선하는 분들에게 바른 믿음의 길로 이제 곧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세례 요한과 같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저는 바른 길을 제시를 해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함께 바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이처럼 믿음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있어서 우리는 늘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런데 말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편지와 향기로서 전해져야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전도, 복음의 가장 근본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런 방면으로 이제 메시지를 그동안 이제 고센티비를 통해서 성도님들과 나누고 있는 건데, 우리가 먼저 머리로 알고 들음으로 인해서, 그래서 듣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린 거예요. 듣고 머리로 아는 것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완성이 아니에요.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지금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처음의 단계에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머물러 있어요. 모기 때문에. <laughs> 양해를 부탁드려요. 아, 이참에 마셔가면서 하자. 장 볼 적에 커피를 바꿨어요. 장볼, 저희 그 장을 인터넷으로 제가 홈플러스에 주문을 하는데 이게 하나에 천 원씩 팔더라고요. 그리고 열 개 사면은 한 개를 더 줘가지고 날 추워지기 전까지는 이런 기회가 있으면 그냥 이거 이용하려고요. 이게 저희 돈이 얼마라도 더 싸니까. <laughs> 대부분 신앙이 머물러 있는데 그것이 예수를 믿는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그냥 머리로 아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아는 것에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해요. 아는, 듣고 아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여기에 대부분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 머물러 있으면서 나는 이미 예수를 믿고 있다. 지금 나는 마지막 때임을 알기 때문에 나는 기도하고 있고 나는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깨어 있다. 이런 분들조차도 정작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아는 것에 그쳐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 중에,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과정 중에 아, 이 말씀, 아까 그 성도님의 예, 변화되지 않는 자신의 모습으로 인해서 고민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부분, 이게 정상적인 과정이에요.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제가 이 말은 성도님에게 직-, 직접적으로 그 성도님에게 드리진 않았지만 어떤 면에서는 희망이 또 있는 겁니다. 뭐냐? 자신에게 부족함을 인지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입니다. 아, 나는 뭐 부족한 거 없어. 나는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오히려 이게 위험한 거지. 아, 나는 왜 변화되지 않을까? 이런 선한 고민, 이런 선한 갈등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입니다. 근데 그거를 거기서만 머물러 있으면 이것도 유익이 아니에요. 우리는 결국 자라가야 되는데 그 성도님은 참 오랜 기간 동안, 그 수년 정도는 되겠죠. 아무리 못해도 수년 동안 기도하고 말씀도 이렇게 있고 나름대로는 뭐 이렇게 삶 가운데서 말씀도 있고 기도도 하는 그런 시간도 이렇게 하루 중에서 떼서 갖고, 어떤 면에서 보면 저보다 낫다니까요. 그런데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자신의 모습으로 인해서 굉장히 괴로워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읽은 말씀 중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우리는 낙심해요. 왜냐? 변화되지 않아서. 예전하고 똑같은 것 같아서. 그런데 뒤에가 중요합니다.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이 때가 이름에. 때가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나는 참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나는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나는 변화되지 않고 나는 여전히 죄를 반복하고 이런 고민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때가 보통 보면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시간이 깁니다. 이제는 저의 예를 하나 들어드리려고 하는데, 며칠 전에 어느 성도님, 이제 고센티비 성도님과 이제 통화를 하면서 이제 좀 여러 가지 뭐 대화를 좀 주고받았는데, 그러다가 이제 저의 모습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게 됐어요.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예전에 저의 모습이 지금의 제가 생각을 하고 볼 때는 참 신기해요. 뭐냐면 예전에 제 그 여, 그 더 많이 부족하고 더 많이 허물이 더 많을 때, 그때의 모습을 생각했을 때 예전에는 부끄러웠습니다. 그 예전에, 그러니까 우리들 왜 흑역사라는 말 쓰잖아요. 저도 흑역사가 많아요. 전 여러분들보다 아마 흑역사가 더 많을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 예전에 저의 그 너무 부끄러운 모습과 그 허물들을 생각을 했을 때, 흑역사를 생각했을 때 부끄러웠어요. 하나님 앞에서 쪽팔렸어요. 아, 씨, 아, 이런 느낌. 아, 왠지 남이 안 봤으면 좋겠어. 아, 이런 느낌. 이랬어요. 그런데 이게 또 시간이 지나니까 오히려 예전에 그 모습이 제가 신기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그때 당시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언행을 할 수가 있었을까?
이게 신기한 거예요, 이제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지? 처음에는 쪽팔리다가 아 이러다가 <laughs> 이제는 그냥 그때가 신기한 거예요. 그런데 저의 이제 모난 부분 중에 이제 일전에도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제가 화를 잘 내는 사람, 원래는 화를 잘 내고 좀 사납고 제가 차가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예전에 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변화가 됐습니다. 그런데 변화가 어느 정도 일어난 지금의 시점에 와서 이제 제가 분명하게 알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게 끝이 없어요. 변화는 끝이 없습니다. 이 변화도 예수님이 오시는 날까지 우리는 이 변화가 삶 가운데 열매로 맺어져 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고 회개의 열매를 맺고 이런 것은 믿음의 여정입니다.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계속해서 우리는 속의 생명이 자라고 열매가 익어가야 돼요. 우리는 계속해서 변화를 받아가야 됩니다. 이것을 이제 어느 정도 예전과 변화가 많이 됐는데도 예전에 비하면 그렇다니까. 제가 스-, 저 스스로를 보기에 예전에 제가 신기해요. 예전에 저의 모습이 신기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그런데 아직도 나는 멀었구나를 더 실감하게 돼요. 예전보다 한참 많이 바뀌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아직 한참 멀었구나. 그렇기 때문에 저도 똑같이 죄, 뭐 본인은 아니지만 죄를 짓기도 하고 그리고 허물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통해서 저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낙심을 많이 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변화되지 않으니까. 그런데 저는 결과적으로 지금의 상태가 되기까지 적어도 이십 몇 년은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성도님과 며칠 전에 통화했다는 성도님께 제가 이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세가 마흔 살이 돼서 자기 그 동족, 동포가 압제당하는 것을 보고 화가 나서 육신의 혈기가 끓어서 사람을 때려 죽이죠. 그리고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그래서 미디안 광야까지 흘러가는데 모세를 하나님께서 민족의 지도자로서 다시 이제 일으켜 세우셔서 불러내시기까지 떨기나무에 불 붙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사십 년이 걸렸어요. 모세는 이걸 상상조차 못했을 겁니다. 애초에 그렇게 피난 생활, 도망자 신세가 된 것부터가 모세의 계획에는 없었고, 자신이 그동안 모든 고-, 세상의 모든 좋은 것, 애굽의 모든 좋은 것을 누리다가 미디안 광야, 그 참 쓸쓸하고 외롭고 적막한 그런 곳에서 자신이 그렇게 하나하나 혈기를 빼앗겨가고 이제 이빨 빠진 호랑이가 돼가는 거죠.
점점 점점 이빨이 빠져가는 거죠. 그렇게 될 줄은 모세도 몰랐을 거예요. 그런데 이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기까지의 시간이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시간이 걸릴 줄, 그리고 자신의 민족의 지도자가 될 줄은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변화되지 않아. 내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도 기도하고 그러는데도 변화되지 않아. 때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될 때까지가 적어도 이십 년 이상이 걸렸습니다. 제가 이걸 예상을 했을까요? 저도 스무 살 청년 시절부터 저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왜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렇게 악하, 악하고 나는 왜 이렇게 더러울까? <clears throat> 그러다가 저는 이제 저 자신의 모습을 나는 왜 이럴까를 시작을 해서 뭐 결국 심리학도 조금 접하기는 했지만 그것이 계기가 돼서 저에게는 좀 유익이 되긴 했습니다. 그런 모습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이십 년이 걸렸는데, 근데 그런데 어떻게 보면 문제는 이게 끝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여전히 부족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분명히 인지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허물과 더러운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완전히 없어지기를 기도하시고 소망하실 것입니다. 마치 사도 바울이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하나님께서 제거해 주시기를 세 번 기도한 것처럼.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 응답하신 우리 하나님의 음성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허물과 죄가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가 그 뒷면에 숨어 있습니다. 이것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죄를 가까이 하거나 죄를 은혜를 위해서 죄를 일부러 지울 수가 없죠. 이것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은 원치 않지만 우리는 여전히 변화되지 않고 죄를 반복합니다. 그럴 적에 우리는 낙심합니다. 왜냐? 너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게 영원히 내가 이 상태로 변화가 되지 않을 것 같은 두려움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펴본 갈라디아서 말씀을 늘 기억해야 됩니다. 피곤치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피곤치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우리는 피곤해요. 변화되지 않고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가니까 우리가 지쳐요. 우리의 영혼이 낙심이 됩니다. 그러나 이 기간도, 이 고통스럽고 낙심되는 기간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켜 주시고 디자인을 하고 계신 중이라는 걸 분명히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느덧 때가 되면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라면을 먹으려면 가스레인지에 물을 얹어서 끓여야 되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반응이 없어요. 그런데 좀 어느 정도 끓다 보면은 기포가 생기기 시작하죠. 그리고 또 시간이 더 지나면은 부글부글 끓습니다. 부글부글 끓어야 우리는 스프를 넣고 라면을 넣어서 끓여서 먹을 수가 있죠. 시간이 필요해요. 라면도 물 끓을 시간이 필요하듯이 우리도 변화되어져 가는 이 긴 시간, 나에게는 고통스러운 시간이지만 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물만 끓었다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물이 끓어야 그때부터 정작 라면을 넣고 우리가 끓여서 먹을 수 있는 겁니다. 라면이 또 끓여지고 익어가는데 또 시간이 필요해요. 저는 예전과 어, 그래도 크게 많이 달라진 저의 지금의 모습이 되는데 이십 년 정도가 넘게 걸렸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 아니에요. 여전히 부족하고 허물이 많습니다. 가야 할 길이 더 많아요. 그런데 이것을 깨닫게 하시고 오히려 이것이 저에게 낙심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의 길을 계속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달려가야 될 목표점을 찾았기 때문에 오히려 저에게는 저희의 허물과 더러운 부끄러움이 감사의 제목이 됩니다. 여러분들 늘 피곤하실 겁니다. 늘 변화되지 않고 죄를 반복하는 자신의 모습에 피곤하실 겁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변화시켜 가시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면 거둘 것입니다. 피곤하지 마십시오. 지치지 마십시오. 끝까지 내 이런 힘든 나의 괴로운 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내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신뢰하십시오. 성도는 바로 이것이 성도입니다. 갈라디아서 편을 이제 곧 마무리를 이제 할 때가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부분을 갈라디아서 편에서 살펴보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다시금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정말 구원에 대한 잘못된 시각이 아니라 우리는 확실한 믿음 안에 거해야, 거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갈라디아서 편을 통해서 나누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나눈 부분도 스스로에게 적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